에라 모르겠다. 투포. 아, 어!
I'm being chased!
야, 변신 프로. 내가 이겼다! <laughs> 안돼! 그만! 아! 으, 무빙! 나갔지? 이겼지? 아, 이거지, 이거야. 찾았다래. <laughs> 날 찾고 있었나? 역시 우리의 재회가 미적지근했다고 생각하는구나. 아, 잠깐, 어디야, 와! 와! 아! 젠장! 아, 설마! 아! 젠장! 아, 미친, 아! 나 진짜 잠 못 잔다, 오늘. 아, 너무 분해! 아! 저번에 맞은 빵구 냄새가 잊혀지지 않아. 당신은 내가 처형하겠다. 혼줄 낸다. 혼내준다! 일단 아이작이 고수인 것 같아. 일단 전설 스킨 들고 있다? 나쁘지 않아.
I'm being chased.
믿는다, 아이작. 좀 자고. 안돼! 믿었는데! <laughs> 안돼!
Thank you.
왔다.
The killer's chasing me.
온다. 젠장할.
I'm being chased.
자, 저거 살리는 거 막으러 간 거 같거든요? 느낌상? 일단은 천천히 해보자. 이거 살인마야. 이거 살인마야. 살인마야. 살인마야.
The killer's chasing me.
저 살인마다. 자, 갇혔다. 둘 다 갇혔거든. 이거 빨리 발전기 잡아야 돼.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I'm being chased. Thanks. I'm being chased.
여기 빨리 돌리자.
Thanks.
왔다. 까비.
The killer is chasing me.
커버해줄라 했는데 실패했어.
Thanks. Wow. The killer is chasing me.
잠깐만. 안돼! 너 왜 그래! 안돼! 이자가! 이자가! Lockpick 믿고 했나? 아니, 그렇다기에는 lockpick 타이밍도 좀 이상한데?
Thank you.
아... 야, 이거 진짜 아이작 죽으면 게임 터진다, 진짜로. 이 녀석! 자객이구나! <laughs> 안돼. 아, 이거 또 졌다, 이거. 아, 나 진짜. 아, 살인마 왔네, 이거.
Chased.
안돼.
집중해.
The killer's chasing me.
여기서 내가 어그로를 잘 먹어야 돼.
Thank you.
아, 여기 돌리고 있었네. 쌀이.
The killer's chasing me.
살인마 온다, 살인마 온다, 살인마 온다.
Thanks.
나 살겠지. 보여줘.
Wow.
어떻게든 이악 물고 돌려야 돼. 야, 진짜 큰일 났다. 아, 이거 게임이 끝났는데? 기울었는데, 이거? 아, 또 나한테 오겠는데, 이거? 여기 한번 올 거야. 돌리는 거 막으려고. 왔다.
I'm being chased.
이 녀석, 내가 저런 말까지 듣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
I'm being chased. Help! The killer's chasing me.
지금! 이런 이 녀석! <laughs> 와라! 오케이, 일단 한턴 버텼어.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좋아. 문 산다. 저 도끼 산다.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나한테 뚝배기 맞더니 바로 도끼를 사? 잠깐만, 일단 체력 갈고. 와!
The killer's chasing me.
아!
Thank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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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계속 온다.
I'm being chased.
도망쳐! 와라!
The killer's chasing me.
와라! 최대한 인코스로 가자.
I'm being chased. Thanks. I'm being chased.
와라. 살인마 온다. 살인마, 살인마, 친구야, 거기 살인마! 친구야, 거기 살인마!
I'm being chased.
시간 이 분밖에 안 남았어. 발전기 하나가 안 돌아가 지금.
I'm being chased.
나 또 지면 나 진짜 나 진짜 나 나 죽을지도 몰라. 왔다. 뒤에 왔다.
The killer's chasing me. The killer's chasing me.
일단은
I'm being chased.
작은 물건으로 변신하다가는 뚜까 맞을 수도 있어. 뚝배기 치는 척하고 빠지자. 오케이.
The killer's chasing me.
제발.
I'm being chased.
제발.
The killer's chasing me.
와라! 계속 온다. 와라.
I'm being chased. Thank you.
내가 어그로 다 먹어야겠다. 고함 질러! 이 녀석. 화가 많이 났나? 이 녀석.
I'm being chased.
아직도 내가 뉴비 같아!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이 자식. 왔다.
The killer's chasing me. Help me.
아. 아! 아, 진짜 이런 미친!
I'm being chased.
<laughs> 아! 아, 개열받아. 낚였어. 아, 너무 열받아.
Damn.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조졌는데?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진짜 졌다 이거.
I'm being chased!
아,
Thanks!
이거는 삼 픽이 살려야 돼. lockpick 있나 보다. 아, 살렸네. 오케이. 내가 이걸 잡고. 아, 진짜 지면 안 돼. 와, 나갔어. 아니, 삼 픽 나갔는데? <laughs>
I'm being chased!
아, 젠장. 이거 어차피 못 살리면 게임 진단 말이야. 신속정화. 아, 이 층에서 변신했거든요?
Help!
도움이 구라핑이란 말이지. 나 낚는 거야 이거.
Help!
이거 저기 무조건 대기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나 걸리면 죽어. 그냥 일 대일 들어가야 돼. 왔다.
I'm being chased!
아, 아프게 맞았다. 아, 안 돼. 아, 젠장. 설마. 아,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 카이전이 감사합니다.
형편없이 졌어요.
아.